안녕하세요, 비원에이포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원에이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비원에이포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난번에 앨범을 내고 얼마 만에 나온 거죠?
네. 저희가 십 개월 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
거의 십 개월 만에 했죠.
십 개월 만에.
네.
오, 그동안은 그럼 왜 이렇게 활동이 뜸했을까요?
어, 그동안 뭐 이제 개인 멤버들마다 각자 스케줄이 있었어가지고요.
네. 네.
뭐 뮤지컬, 그다음에 드라마 촬영 등등 네, 조금 바빴었습니다.
드라마도 하고요. 네. 네. 한 분 한 분의 그 에너지와 매력이 많기 때문에 각자의 영역에서 굉장히 바쁘다가 역시 비원에이포는 이렇게 함께 있으면 더 빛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저는 사실 비원에이포랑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특별한 인연을 가지고 있어요.
어?
이천십일 년에 데뷔하셨죠?
네.
그때 신인이었을 때 제가 K본부에 있었는데 아마 연말이었나요? 이렇게 밤에 야외에서 하는 무대를 함께 했거든요.
아, 맞아요.
어, 맞아요.
근데 저랑 같은 천막을 <laughs> 사용했어요.
맞아요. 기억, 기억해요.
맞아요, 맞아요.
기억하세요?
네네네, 기억합니다.
네.
그때 김밥이랑 고기만두를 사주셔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그 고기만두를 잊을 수가 없어요.
아, 아, 아직도, 아직도 기억을 하신다는 게, 와.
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고기만두였는데 역시나
네.
아,
비원에이포가 한 분 한 분의 어떤 뭐 실력도 대단하지만 그런 따뜻한 마음씨 덕에 지금의 비원에이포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도 따뜻하고 있었으니까.
네, 그래서 더 반갑고요.
네.
<laughs> 아니 근데 뭐 진짜 오랜만에 혼자 개인으로 활동하다가 함께 하니까 어때요?
아, 너무 좋죠.
네.
좋고 너무 든든합니다. 옆에 멤버들이 같이 있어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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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뭔가 개인 활동할 때 좀 외로운 게 있어요.
그래요.
예. 근데 이렇게 계속 혼자 있다가 멤버들 오랜만에 만나면 뭔가 들뜨는 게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뭔가 말도 많아지고, 예, 이야기도 많이 하게 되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음. 네. 그렇군요. 아, 이제 뭐 사실 숙소 생활 더 이상 안 하잖아요.
네, 네.
네, 지금은 네, 따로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얘기를 많이 할 기회도 없고, 그렇잖아요. 좀 아쉬움이 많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노래하는 건 참 익숙하지만 서로한테 아, 이랬어, 저랬어, 이렇게 속마음 얘기하기는 또 쉽지 않으니까 오늘 잠깐 기회를 드릴까요?
네. 어.
<laughs>
아, 이 자리에서? 하하하.
사실 여기서 뭔가 서운한 얘기를 하거나 그러기 쉽진 않은데 그동안 못했던 사랑 고백 정도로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네. 아하.
사랑 고백을,
서로에 대한.
서로가 서로에게
네.
네.
어, 하고 싶었던 말 고백을.
사랑.
그래요. 하고 싶었던 말.
아니, 멤버들한테 다 하나요? 아니, 옆으로?
뭐 이를테면 이런 거잖아요. 바로야, 바로야 요즘 뭐 살 얼마나 뺐어? 뭐 이런 거.
아, 못 뺐어도요.
사실 바로 씨가 드라마 때문에 살을 일부러 찌웠거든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왜 안 빠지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아 근데 그 모습도 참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뭐 하고 싶은 얘기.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한 명씩 옆으로.
어, 이렇게, 어, 네.
네.
그럼 제가 신우 형.
신우 씨에게.
신우 형 이천십칠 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 어, 늘 해왔던 것처럼 화이팅 하고요. 우리, 어, 샵에서 준비할 때 조금만 서둘러 주십시오.
아, 신우 씨가 오래 걸리는구나.
네, 너무 여유로워서 늘 마지막에 나오는데 어, 네.
아하. 어, 아니 어쩐지 멤버들 중에 스모키가 가장 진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이번에 좀 진하게 해봤는데
자리 이동 조금만 빨리 해줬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laughs> 그럼 신우 씨가 옆에 공찬 씨에게 한마디.
아, 우리 진영이 진영입니다.
네, 진영 씨에게. 네.
네, 네, 진영아, 진영아, 그래. 내가 늘 많이 생각하는 거 알지? 알지. 뭐죠?
<laughs>
그래, 그것만 알면 됐다.
아하.
좋아요. 네, 그걸로 충분할 것 같아요.
당연하지.
좋아요. 그럼 바로 옆에 또 공찬 씨에게 진영 씨가.
당연하지. 당연하지. 어. 공찬아,
네.
도대체 언제까지 멋있어질 거야? 그, 어? 그 기한을 좀 알려줘봐. 어, 언제까지야?
음.
기한이요?
어.
한숨 나왔어요, 지금. 기약이 없다는 거죠.
통조림이야?
저요? 아, 저는 어, 유통기한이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
아.
아, 부럽다. 야.
<laughs> 아니, 근데 공찬 씨, 공찬 씨 건강은 요즘 괜찮으세요?
네?
건강은 괜찮으세요?
아,
네.
아, 저 아주, 아주 건강합니다.
정말 저희가 예전에 뵀나봐요.
저보다 지금 발음이 진영이 형이 안 좋거든요.
<laughs>
아, 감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십시오.
좋아요.
감기 조심.
자, 그럼 이제 산들 씨 기대하고 있어요.
네, 산들이 형, 어, 내가 작년보다는 어, 좀 못해줬던 것 같아요. 내년에는 내가 더 잘해줄 테니까 이거나 먹어라!
아직 올해가 많이 남았어.
이거나 먹어라!
알겠어.
이것도 먹어라!
그래. 자, 어우, 야, 이거 무대 위에서 이렇게 소름 끼치기 오랜만이네요.
너가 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예.
자, 이번에 바로 씨에게.
아, 그래.
네.
바로야. 밥은 먹고 다니니?
다 먹고 다닌다.
<laughs> 그래, 건강하고 화이팅.
아유, 그래.
그래.
아유, 좋습니다. 뭐, 사실 뭐 장난스레 이렇게 진심을 전하긴 했지만 사실 평소에 워낙 가까이 지내다 보면은 그런 진심들을 전할 수 없을 때가 더 많으니까요.
네.
네. 근데 제가 최근에 듣기에 우리 진영 씨가 그 총하트를 개발해서 일찌감치 보여주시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왜 아이돌 멤버 간에 뭐 하트 이런 거 개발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아, 어, 예.
총하트가 뭐예요?
아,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트가 있으면 총을 만들어서 쏘는 거예요.
네. 네. 어허.
해볼까요?
네, 한번 보여주실래요?
거기 조심하세요. 총 맞을 수 있어요.
보세요.
<laughs>
빵. 아, 사실 이거보다 제가 실제로 개발한 건 딴 게 있거든요.
뭐죠?
귀, 귀 하트라고, 예, 귀로 하트를 만들 수 있어요.
귀 하트, 네. 어떻게 해요?
어, 귀의 모양을 이용하는 겁니다. 보세요.
어, 저도 개발한 게 하나 있는데요.
아, <laughs> 아, 바로 씨 그제 또 개발했어요.
저는 어, 요즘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네, 트리플 하트, 하트 세 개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해보세요.
어, 어떻게 해요?
어, 기가 막히네.
마음이 세 배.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또 다른 하트, 신우 씨 있어요?
저도 있죠.
있어요. 어.
저는 약속하듯이, 우리의 사랑을 약속하듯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약속하듯이. 아.
저 좀 잡아주세요.
네. <laughs>
어디, 어디 카메라죠?
네, 우리 신우 씨 하트 잡아주세요.
저 좀 잡아주세요, 감독님.
약속하듯이. 네, 이렇게 약속하듯이. 좋아요. 네, 옆에서 지금 연습하고 계셨거든요.
네, 또 있나요?
보여주시죠. 네.
아니, 트리플 하트라길래 우리 더 만들 수 있는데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커터요, 커터.
어우,
아,
참 쓸데없는 짓이죠?
미안합니다. 예,
네,
네.
미안합니다.
아,
예.
네.
장난스러운 모습 여전합니다. 아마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은 우리 비원에이포의 무대를 계속해서 듣고 싶으실 텐데요. 마지막으로 오랜만에 이렇게 만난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을 것 같아요. 한 분 한 분 좀 한 말씀 해주실래요?
네. <clears throat> 저희 새로 나온 어, 앨범 Rollin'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어, 저희 비원에이포와 함께 따뜻하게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내년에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어, 이제 또 날씨가 추워지고 있다 보니까 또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께서 감기 걸리면 저도 같이 걸릴 거예요. <laughs> 항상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기 조심. 진짜 이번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이렇게 같이 얼굴만 볼 수 있다는 거 자체도 너무 좋은 건데 같이 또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아직 곡들 남았으니까요. 저희와 함께 신나게 즐겨주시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어, 날 추운데 저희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같은 황금 휴일에 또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오늘 저희 무대 보시고 기분 좋게 집에 돌아가셔서 꿀잠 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여러 가지 너무 좋은 얘기들을 하셔, 해주셨는데요. 저는 아, 요즘에 뮤지컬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서른 주은해라고 네, 뮤지컬을 하고 있는데 아, 올 겨울 네, 지금 조금 조금씩 쌀쌀해지고 추워지잖아요. 어, 내용이 우리 좀 따뜻하고 어, 아름다운 얘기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보러 오셔서 네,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가지 무대로 즐기는 다양한 팝콘의 맛, 맛있는 음악, 케이팝쇼 아이러브 팝콘. 마지막으로 비원에이포의 무대 청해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주에 더 멋진 음악 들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